예. 박수부터 한번 쳐보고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 한번 시작하면 말로도 야! 이렇게 할 거예요. 자, 박수 한번 시작! 야! 어이구. 자, 박수 한번 시작하면 옆 사람을 보면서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볼게요. 박수 한번 시작! 야! 아이고야. 더 세지네. 한 번 더 할까요? 박수 한번 시작! 야! 아이고, 좋아요, 좋아요. 그런데 이 야를 할 때 야! 이렇게 하면 이거 아주 그 나의 화이팅하는 소리지만 옆 사람한테 할 때 야! 이렇게 하면 이거는 짜증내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화이팅하는 느낌. 야! 자, 박수 한번 시작! 야! 아이고, 좋아요, 좋아요. 자, 박수 두 번 시작하면 뭐라고 하면 좋냐면 아자! 이렇게 할게요. 아자! 박수 두 번 시작! 야, 목소리가 어떻게 이렇게 좋으실까? 너무 좋으셔. 박수 세 번은 화이팅으로 할게요. 박수 세 번 시작! 화이팅! 야, 너무 잘하시네. 예. 박수 네 번은 어떻게 할 거냐면, 자, 화이팅을 했으니까 잘하는데 이렇게 하고 칭찬할 거예요. 박수 네 번 시작! 잘하는데. 예, 옆 사람 보면서 박수 네 번 시작! 잘하는데. 아이고, 너무 잘하셔요. 그래서 누군가가 뭘 잘하거나 칭찬할 일이 있으면 옆 사람을 보면서 열심히 칭찬하는 일이 굉장히 우리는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박수 다섯 번 하면 이렇게 아자 화이팅까지 할게요. 박수 다섯 번 시작. 아자 화이팅. 예, 좋아요. 이번엔 이렇게 할게요. 제가 박수 한번 시작하면 말 안 하고 짝 친 다음에 야! 말은 나중에 할게요. 자, 박수 한번 시작. 좀 박자를 맞춰야지. 박수 한번 시작. 짝. 어유, 좋아요. 박수 두 번은 뭐라 그랬어요? 아자. 옆 사람 보면서 아자 하는 거예요. 박수 두 번 시작. 금방 잊어버렸어. 금방 잊어버렸어. 박수 칠 땐 박수만 치고 하나 둘 아자 이렇게 하자고요. 예. 자, 우리 잘 잊어버리기도 해요. 박수 두 번 시작. 그렇지. 치면서 아자 하신 분 또 계시네. 자, 칠 때는 이제 이번에 안 한 거예요. 아자 이거예요. 박수 두 번 시작. 아, 잘했어. 박수 세 번은 하나 둘 셋 화이팅입니다. 박수 세 번 시작. 화이팅! 아유, 잘하시네. 박수 네 번은 잘하는데. 박수 네 번 시작. 잘하는데. 요쪽에서 조금 잊어버렸네 또 금방. 야, 박수 네 번 잘하는데. 박수 네 번 시작. 잘하는데. 아유, 좋아요. 박수 다섯 번은 아자 화이팅. 박수 다섯 번 시작.
아이고, 다섯 글자 조금은 <laughs> 네, 기억이 그런가요? 네, 좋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신을 집중하면 모든 이 뇌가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 근데 뭐 하고 딴 생각하고 앉아있고 이러면은 이 뇌도 힘들어서 쭉 처질 수 있으니 뇌를 자꾸 우리는 이렇게 단련을 시키는 일을 자꾸 해야 됩니다.